3월 9일에 있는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로 출마해서 지금 6개월째 열심히 선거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돌봄 노동자 기본법, 이 두 가지 법을 국회에 제출하기 위해서 국회 청원운동을 열심히 전개하기도 했고 어제 5만 명 청원인을 달성해서 국회에 제출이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애써주신 결과 이제 한 걸음을 떼었는데요. 이런 돌봄 기본법이 통과되어서 우리 사회의 돌봄에 새로운 지평이 열리기를 바랍니다. 이 친정어머니와 같이 지금 의정부 밀락동에 살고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한 10여 년을 요양병원과 동네에서 하는 그 노인 생활지원사 일도 하시고 최근까지는 한 2년 전까지는 재가 요양 일도 하시다가 지금은 손주 돌봄을 <laughs> 또 하고 있는 특히 노인생활지원사나 재가 요양을 하실 때는 꼭 집에 돌아와서 오늘 어르신을 찾아뵙고 어르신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다. 어르신이 이러시더라. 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늘 이렇게 해주셨어요. 그러면서 이제 어른들을 보살피는 일을 직업으로 하고 계신 분들의 고충 이런 것들을 제 입장에서는 간접적으로 들은 거죠.